법인은 이자가 세금 많이
약하고 못 나빠진 네 아버지 때문에 닥친 불행을 내 탓으로 돌리지 말란 말이다. 알겠냐? 에이씨. 어떻게 할 거야? 해봐. 알겠냐?
그냥 한 번에 가야 돼, 한 번에. 어? 네. 한 번에. 살살 때리면 안 되고. 나 맞은 거 봤지, 그때.
한 번 더 맞을 기회 있어. 너 끝나기 전에.
자, 오케이. 잘 들어와. 잘 들어오시면서 하자.
내 테니스 페이스.
자, 더블 액션만 갈게.
네.
자.
약하고 못 나빠진 네 아버지 때문에 닥친 불행을 내 탓으로 돌리지 말란 말이다. 알겠냐? 안 돌아가는데 이게? 아, 깜짝이야. 씨. 지금 때리라 감독이 때리라 그러지도 않는데 때리냐? 다 했네 이거. 아, 그대 받겠네. 조용히 해, 이 새끼야 너는. 깜짝 놀랐네. 아, 깜짝 때려버렸어요?
타이트해가지고.
더블 액션 하겠잖아. 나 깜짝 놀랐는데. 감독이 아까 분명히 더블 액션이라 그랬는데. 아들 봐. 자식 새끼도 아니야.
시작 한번 보실게요.
감독님 이번에 더블 액션이에요? 맞는 거예요?
더블 액션입니다.
네, 죄송합니다.
아닌데 여기를 맞으면 안 되고 너 국방을 뒤로 해가지고
전까지. 응? 감정 잡아.
알겠냐? 할 때 뻑. 자, 갈게요.
아, 니 씨, 막 들었어. 겁나 죽겠어, 진짜.
자, 갈게요.
스타트.
자, 다시 고.
알겠냐?
아니.
안 할게, 안 할게.
아, 연기해. 빨리 빨리 찍으시.
제가 혼자 해요. 네, 혼자 할게요. 저 혼자 해드릴게요.
혼자.
자, 갈게요.
그래.
자, 다시요. 아이, 켜!
알겠냐?
카메라 한 번 다시. 자, 아이, 갈게요.
스타트.
자, 다시요.
스타트.
아이, 켜!
알겠냐?
커트. 제인 너무 많이 불었다. 자, 아이. 자, 갈게요.
이렇게요?
스타트.
자, 다시요. 아이, 켜!
알겠냐?
왜 들고 나온 거야?
제인 스윙 한 번만 해볼래요? 네. 자, 알겠습니다. 자, 갈게요. 자, 이제 때리는 겁니다.
무슨 우리 아버지가 죽음으로
제대로. 자.
스타트.
먹었거든요.
자, 웃지 말고, 자.
까먹었네. 맞은 것 때문에 걱정이 돼가지고.
약하고 못 나빠요.
자, 약하고 못 나빠진, 자.
예. 거기서부터요?
예, 약하고 못 나빠진. 자, 갈게요.
스타트.
약하고 못 나빠진 네 아버지 때문에 닥친 불행을 내 탓으로 돌리지 말란 말이다. 알겠냐? 아이씨. 눈을 떼라, 이씨. 여기 때, 몇 대 맞을 줄 알았다니까, 내가. 겁이 나서 연기를 할 수가 있는 것 때문에. 야, 제인아. 야, 쟤 봐봐. 야, 인영아. 눈 감지 마. 그거 때릴 때, 여기 때, 여기를 손 대봐.
아니, 잘해볼게요.
여기를 딱 여기 치라고, 여기를. 눈 감지 말고.
네, 제대로 드릴게요. 여기, 여기. 네.
제인 앞으로. 자, 집중, 집중.
여기, 이렇게, 여기를 때려.
이렇게요?
끝을 한번 따갑다고.
자, 하나 갈게요.
스타트.
자, 다시요.
지키지 못한 건
아이, 켜!
너희 아버지다. 약하고 못 나빠진 네 아버지 때문에 닥친 불행을 내 탓으로 돌리지 말란 말이다. 알겠냐? 아니 뭐? 아니 웃으면 또 아, 이게 넘어가간다고 그냥. 아이씨. 얘 웃으면서 때려요. 알게 딱 날려버려. 알게 알 정도에 날려버려.
네.
무슨 내 탓으로 돌리지 말란 말이다. 내 탓으로 돌리지 말란 말이다. 알레 딱 날려버려.
네.
지키지 못한 것도 너희 아버지다. 약하고 못내 빠진 네 아버지 때문에 닥친 불행을 내 탓으로 돌리지 말란 말이다. 알겠냐?
닥치세요. 내 아빠에 대해서 함부로 지껄이지 말라고요.
카트, 예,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. 자, 회장님 OS로.